승두리TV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게스트 두 분을 모셨는데요. 이미 팀은 정해졌고요. 팀은 정해줬어요. 팀은 정해졌으니까 그럼 바로 시작하죠.
저부터 하겠습니다.
아니요, 똑같이 시작하는 거예요. 시작. B 1단계.
이거 뭐야?
1단계는 쉬워요.
어?
이걸 못 알아 누가. 이걸 한 방에 못 가나?
그거 뭐야?
이걸 한 방에 못 가?
아니. 나 잘못했다. 시프트 못 눌렀어.
시프트 꼭 안 눌러도 돼.
난 시프트 눌러야 돼.
이거 뭐 근데?
점프맵.
아, 이거 그 여기만 하는 거? 이거만 밟는 거?
야, 그리고 있죠. 김연아가 좀 안 좋아요, 팀이. 이거 제가 훨씬 잘해요. 3단계 두고, 3단계부터.
아, 나도 하고 싶어. 미안, 현아야.
너 해야 돼. 야, 이거 조정.
미안.
왔다 갔다. 이거 점프, 오케이?
할 수 있겠니?
이거 왔다 갔다. 점프, 오케이? 이거 점프. 점프.
뭐야? 아, 이거
아니.
안 돼!
올라가려면 점프해가지고.
안 돼, 안 돼. 그러면 안 돼. 그리고 2단계가 너무 어려워. 아, 3단계, 3단계. 벌써 넘겼나요? 총 3번 넘길 수 있습니다.
무슨 걸 세 번.
10분, 지금이,
원이상.
50분까지만 하죠, 50분. 안 돼!
아니구나.
안 돼, 안 돼. 그러면 안 돼. 바꿀 거? 야, 바꿀 거 이제? 너 해볼래?
아니.
근데 이거 너무 어려워. 안 돼. 안 돼. 안 돼. 이러면, 갔네? 이거 진짜 어려워, 3단계가.
빨리 가야 돼.
아.
왜?
이거 뭔데?
마크 점.
아, 재밌겠다.
그리고 이따, 저 두 분 지금 하고 싶다고 한 분들 있잖아요.
아,
나도 하고 싶다, 근데. 해볼 거예요, 이따. 이따 다.
아까 그쪽 가기 쉬워.
왔습니다. 나 지금 있는데 가고 싶다고.
하기 쉽다며.
너 지금 몇 단계?
아니, 나 아까
야, 이거 1단계.
3단계인데.
나 1단계 원래 못 깨.
1단계 왜 못 해?
줘봐. 나 할 수 있겠음.
진짜지?
몇 번 바꿔? 내가 너네들 몇 번 바꿔?
두 번.
두 번? 그럼 이제부터 너 한 번 남아. 한 번만 바꾸지. 언제 할 거너?
하는 방법을 모르는데 어떡해.
봐봐, 일단 여기서 가르쳐줄게. 지금 시간이 넉넉하니까. 이거 앞으로, 뒤로, 양옆으로, 점프. 이거 누르면 안 돼. 오케이?
어떻게 하니?
오케이?
탈락됐다.
어떻게 가는데?
이거 앞으로. 이거 두 번 클릭하면 점프. 2단 점프. 빨리 달리기.
안 할래. 야, 야, 야! 나한테 줬어.
해야 돼요!
나한테 줬어. 어떡해.
뭘.
나한테.
이 마지막 한 번 남아. 자, 너가 쟤한테 넘기잖아?
왜?
이제 더 이상 못 바꿔. 님 해야 돼요.
너무 어두워, 너무 어두워.
오, 야. 너 되겠다.
너 어디? 지금 몇 단계 도대체? 1단계냐?
아!
1단계 못 깨,
나 계속 그쪽에서만 떨어지더라. 나 계속 집중하면 계속 그쪽에서만 떨어져.
50분에 끝입니다. 예, 분명 하셔야 되거든요.
지금 몇 분입니까?
33. 아니야, 40분, 40분에.
제발. 안 돼?
잠시만.
40분에 끝납니다. 제가 잘못 계산했네요. 40분인 줄 알았어요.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laughs> 아, 내가 3단계를 못 깨겠어. 1단계랑 2단계 너무 쉬운데.
저도 한번 해볼까요?
좀 이따. 어딨나요, 지금? 아직도 1단계야? 좀 봐줄까? 좀 봐줄까?
야야.
야, 문자 나왔다.
승기님?
왜요?
여기 이렇게 돼 있는데.
승이 뭡니까, 승. 승! 왜요, 왜요?
미안. 미음. 안 돼, 안 돼. 너한테 주면 나 이거 못한다고.
오! 맞아. 아니야. 그치, 그치.
왜?
이 세 번, 기회는 세 번이야. 다섯 번으로 할래?
어.
오케이. 다섯 번. 너네 세 번 남았. 나 한 번도 안 남았. 할 거 말 거야. 해야 돼, 이제.
내가 대신할게.
오케이.
김리안 대신 내가 있어. 김리안 대신 내가 있어.
아, 그리고 너 이따 해야 돼요.
아!
저요?
아, 님 말고. 저분요.
아, 더워.
언젠간 해야 돼요. 몇 번엔? 몇 번 남았?
나 어디 지금 두 번? 두 번인가?
두 번, 두 번.
야, 이거 사다리만 해줘, 사다리.
다 난리를 못합니까?
사다리를 못 올라가?
점프해서.
이렇게 못 깹니까?
아니, 네가 해보는 거야.
<laughs> 아, 죄송해요.
니도 못 깨.
야, 이거 엄청 힘들어. 나 1단계도 못 키우고 있어, 나.
그건 너가 모자란 거고.
<laughs>
그거 인정.
3단, 아, 봐봐. 표지판에 3단계 어렵다고 해.
나 이거 한 번.
안 돼. 하지마, 하지마.
오, 신기하다. 죄송합니다. 저하고 김연아가 너무 못 깨는 것 같습니다.
안 돼.
우리 둘 다 거의 초보자입니다.
그러면 안 돼. 해볼래요?
저희 점프맵을 거의 안
네.
네. 지금 왔습니다.
해봤습니다.
제가 할까요?
많이
님이 할래요?
한번 하겠습니다.
지금 몇 분이죠?
3년 동안 망하긴 했지만
5분 남았습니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점프맵은 오늘이 두 번째입니다.
3단계는 진짜 못하겠어.
승우야,
네?
나 점프맵이 오늘이 두 번째야.
가져갈까? 야, 가져갈까, 이거?
어? 가져가지 말아줘라.
3단계는, 야, 진짜 못 깬다, 되게. 야, 기다려줄까, 쟤? 그냥 너 기다려줄게. 진짜. 26분 4분 남았어요.
아니다.
기다리다가 늦을 것 같은데요.
봐봐. 표지판에 3단계는 좀 어렵대, 키키.
누가 정한 거예요?
네, 이거.
됐다.
이거 원래 제작자가 좀 어렵대.
아유, 에메랄드 가져갔어.
제가 도전해보겠습니다.
에메랄드 없어요. 너 몇 단계?
야, 김연아! 야, 김연아! 야, 김연아! 나 깼어! 1단계.
2단계냐? 3단계를, 아, 저요?
몇 단계 하고 있어요?
전 3단계, 얘 2단계.
아, 렉 걸려.
렉 하나도 네, 아침 됐어요.
아, 갑자기 불이 밝아졌네요. 아주 어려운 데군요.
네, 여기 3분 남았습니다.
저가 너무 못합니다.
아, 지금 저도 거기서 방송 찍고 있죠? 으사. 이거는 진짜, 이건 극한이다. 으사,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러면 안 돼.
야야야! 너는 리안이하고 나하고 안 하는 너 그냥 할 거?
몰라, 너네 맘대로 해. 하고 싶으면 해.
내가 하고 싶은 분.
나도 하고 싶은데. 이따 해줄게.
자, 게스트가 다시 새로 나왔습니다.
띠딘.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
한 명은 김범진, 한 명은 김민지
다음.
아, 이름 밝히기
아,
게스트입니다.
싫거든.
제 이름도 이미 밝혀졌어요. 으싸!
박승우.
내 이름만 안 보여.
아, 하지 마라.
왜 이름 밝히라며?
안 돼!
금지.
원래 못하게 해줄까, 내가?
너 밝혀줬다고, 아니야, 미안해. 밝혀줬다고 하잖아. 근데 말해도 되지 않아?
어. 아니야.
아!
그래도.
근데 밝히면 하는데, 원래?
38분.
어?
야.
38분입니다. 2분 남았습니다.
아! 진짜 짜증나, 이거.
8분만인데.
네. 8분, 2분 남았다고 보니까. 아, 이제 일단 여기를 못 가겠어.
아, 짜증나!
아, 짜증나, 씨. 49분까지 하죠, 그냥. 아니, 39분. 1분 남았습니다. 49분까지 할래요, 그냥. 시간이 너무 느려가지고.
아, 나 죽겠어.
아직. 49분 땡! 나승!
아, 오늘은 저가 죽었습니다.
오케이. 오, 바로 저기 있었네요.
승우님!
네.
오시죠.
어따다다. 일단 제가 스킨 보내줄게요.
네.
일단.
1단계를 다시 되돌아볼까요?
아니요, 그럼 이만. 뿅.